도원섭이고요. 빛의 축제님 장수를 보겠습니다. 빛의 축제, 어유야. 와씨, 구선책 부럽. 초선도 있네. 여인덱이랑 오덱을 돌리시는구나. 아, 이 정도면 좀 고였지. 일단 구책 있으면은 이건 100% 고인 겁니다. 구손책이 있어? 고인물이고요. 고인물이 확실합니다. 이러면은 아, 왕소군 이거 갖고 싶죠. 위씨는 왕소군 맞습니다. 맞고요. 등향이니까 이거는 내가 뭐 멘트를 안 칠 수가 없잖아. 왕소군 등용의 향연인데 여기서 서시를 위씨로 쓰셨습니다. 이럴 순 없잖아. <laughs> 누가 봐도 뻔한데 위씨가. 330법 정도면 나오냐고요? 저기 제 유튜브에서 27만 원보 특이한 검색하고 오세요. 오늘은 9만 원보. 저 9만 7천 원보는 모두의 것입니다. 자, 여러분 기억을 길게 쭉 쳐주시겠습니까? 기억. 다 모두와 함께 원격을 모아서 우리 빛의 축제님에게 원격을 보내드립시다. 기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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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 한번 쳐줘. 기억, 기억이 도배가 되는 그 순간 전 달리겠습니다. 도배 가자. 기억, 기억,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아, 뭐 하나 용은 올라갑니다. 이게 C급이건 B급이건 A급이건. 일단 출발은 성별 좋았어. 성별 좋았어. 성별 좋았어. 자, 일단 또 C급이 나옵니다. 자, 양호합니다. 나오는 장수들 자체는 좋아요. 이렇게 나오고 내가 양호한 장수도 나왔고요. 이게 다 flag가 될 겁니다. <laughs> 뽑기를 하면 할수록 포장하는 게 점점 힘들어져요. 좀 다른 급수가 나와줬으면 좋겠어. 그렇지! 다른 급수가 나와줬으면 좋겠어. 그렇지! 그렇지! 또 올라갑니다. 이거 마일리지였나? 마일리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벌써 올라가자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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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자, 노란색 용의 역해는! 아이고, 역해가 아니고 머리만 길었네. 어쩐지 노란 용을 주더라. 아, 이거 화경 아직도 계산 못하네? 아닌데? 아닌데? 아, 맞네, 맞네. 화경 맞네. 화경 맞네. 화경이었네. 아, 화경이었네. 아, C급이고요. 그럼 그 다음 급은 그 위에 급일 겁니다. 원소. 또 C급이야? 합성각인가요? 자, 달립니다. 슈, 한특연인 줄. 세 개 올라갑니다. 이거는 분명히 화경이 아니었습니다. 화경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자, 노란색으로 뭐가 나올지. 노중복은 없겠지만, 아, 개포가 나네요. 이거 혹시 노중복? 아, 이거 멋있지 않습니까? 자, 저 네 마리 중에서 몇 마리가 올라갈지 봅시다. 아, 또 하나야. 이유. 멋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닌데 멋도 중요해. 성능이 중요하긴 한데 이쁜 것도 중요해. 아이, 이쁜 것도 성능이라고. 모르겠어요? 용 한 마리 외롭지 않겠니? 아, 외롭다. 아, 역캔데. 딱 시청자의 고로 받고 뭔가 특별한 용이 나오면 그분은 영웅이 되는 겁니다. 자, 륜뚜리님 영웅이 될 수 있어요. 륜뚜리님! 금식이고요. 제갈량이 나왔습니다. 왕천하나, 승천하나. 조고가 나왔습니다. 용이 3개! 3개가 나옵니다. 야, 기억을 많이 쳐야 된다. 기억을 많이 쳐야 된다. 일단 시장 C급이고 관평. 우와, 승천. 오, 대처 승천으로 승급했어요. 급수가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기억이, 아, 아니네. 아닌가다. 세 개 다 모솔이라고? 이거 반짝하는 걸 좀 봐야겠는데 C급이었게야. 추부이 나왔고요. 빨간색이 좀 많은 게 조금 <laughs> 속상하긴 한데 좀 영롱했어. 좋아요. 나쁘지 않았어. 이거 화경인가? 이거 화경이지 않았어? 그지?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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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아? 좀 에반데? 하나 더 주나? 아. 삐냐삐뇨. 방금 봤는데 또 보여주나? 아, 아니네. 기억을 너무 많이 쓰시면 다른 분들께 안 보일 수 있어요. 물론 합성각도 좋지. 편황후가 나왔어요. 올라갑니다. 쭉쭉 뻗어가는 용. 홈런이야, 홈런이야. 파울입니다. 이야, 창성채. 괜히 몸을 둘이 붙였다가 부산이 나네요. 조금만 더 올라가 주겠니? 그렇지! 근데 이거 너무 많이 올라가 내가 지금 화경인지 아닌지 <laughs> 퍼센트도 기억도 안 나고. 오, 손무 예쁘네요. 역해가 나오는 건 좋은 징조입니다. 자, 올라갑니다. 기분이 좋다니까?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그치? 느낌 좋아! 야, 또 나온다! 엄청 또 나옵니다. 느낌 좋습니다! 느낌 좋습니다. 아, 조금 더 올라갔으면 좋았을 텐데. 하우영 좋다. 아, 요즘 하우영 엄청 핫한데. 하우영 없는 사람 있습니까 혹시? 요즘 하우영이 엄청 좋다고 여기저기 다 쓰더라고. 근데 난 하우영이 없어. 지금 top tier래 하우영이. 아, 깜짝 놀래라. 문빙이고요. 쭉쭉 뻗어가는요. 저기 조금만 더 올라가죠. 우주 끝까지. 와, 조금 더 올라가주면 안 되겠니? 아, 이거 퇴사자도 좋지. 또 올라간다. 그치? 계속 올라가죠. 조금만 더 올라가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왜 더 올라가지 못하니? 오특연이 아니고요. 아니, 아까는 한특연이었어. 근데 지금 <laughs> 오특연이야. <laughs> 자, 갑니다. 자, 이제 또 위특연 출발합니까? 웬만하면 많은 분들에게 기운을 받고 싶습니다. 그 와중에 제밥이분 굉장히 잘 보이네요. 조창 나왔고요. 자, 우리에게 보여줘. 와, 우리에게 예쁜 알록달록 무지개를 보여줘. 장춘아 나와잖아. 아, 그러고 보니 지금 장춘아 처음 중복인 것 같은데? 이사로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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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곽사가 또 나왔네요. 저도 그러고 싶어요. 아니. 또 나오면 안 되지. 또 나오면 안 되지. 아, 고람 나왔고요. 또 C급치고는 중복이 많이 안 나오고 있긴 한데. 가고 있다고요. 어디를 향해? 뿅! 아들이 뿅 하는 영상을 보고 있어요. 5반이고요. 파파파. 화경각이라고? 아, 화경이었어? 그럼 이 친구는 화경인가요? 화경이니? 너는 누구니? 넌 이름이 뭐니? 양다나입니다. 아휴, 저 delay가 너무 싫어. 꼭 하나가 더 올라갈 것처럼. 아휴, 저 애간장이 얼마나 타는지 정말. 베트남에 있는 분들 불러서 구독 좀 올려줘. 2000 좀 찍자. <laughs> 따라라랑 따랑 따랑 땅 땅. 이 친구를 보면 뭔가 안 좋은 추억이 떠올라요. 저번처럼 뭐 영표 맞나? 영표 표정으로 돌려주세요 막 이런 거. 양면 하트도 제가 배웠죠. 양면 하트. 어만이 나왔고요. 이 친구한테 이 치유의 화살 1인 1이 있다고 했었죠. 소금 먹고 고고 누구냐? <laughs> 소금 먹고 고고 내가 왕소군이 나온다면 내가 소금을 못 먹겠니? 내가 소금을 못 먹겠습니까? 아, 너무 짜요. 아, 나와줘! 나와줘! 아, 짜. <coughs> 왕소라까지 없어! 왕소라까지 어디서 구해와. 왕소군이 나오면 내가 뭘 못 먹겠니? 관평이 나오네. 아, 너무 싫다. 크로마판이 자빠졌어요. 아니, 사이다 방금 줬잖아요. 노랑형입니다, 여러분. 손상향이요? 이것도 안 좋은 추억이 있는데 이거를 누른 상태에서 애들 좀 챙겨주러 자리를 좀 비우겠습니다. 자리 비운 컨입니다. 섞어서 먹어. 장포가 뭐야, 장포가. 소금 묻은 손가락으로 누르라고? 반준 이놈 새끼.
엄마.
아, 빛의 축제님 혹시 저기 살아계시다면 당근을 좀 흔들어 주시고요. 숨이 끊어졌어요. 삐! 빨리 저분에게 응급처치를 쿵쾅쾅. 전기 충격. 푸슈, 푸슈. 빨리 저분 어떻게든 살려야 돼. 빨리 전문가를 데려와. 아, 4월 16일 10시 6분 사망하셨어요? 아, 빛의 축제님 사망. 내 가족을 건드리지 마라. 화웅. 또 막 여기 막 올라가고 막 이러면 아, 우리 할 수 있어요. 학소 이런 거 나오면 안 돼요. 나와라 이제. 눈을 감고 귀로만 들어봅시다. 슉 넘어간 소리가 안 나는데? 승상의 청구서. 그렇지. 용소리가 두 개 났어. 대천이네요. <laughs> 아니, 소리는 소리야 뭐. 아, 너 말고. 자, 본인이 황제의 청거서를 뽑아봤다. 내가 어떤 장수를 어떻게 뽑아봤다. 좀 디테일하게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습니까? 그거를 기운을 좀 받아서 가게. 화장실이 국룰 아니냐고요? 아, 그렇긴 한데 얼마 전에 누구셨지? 소파에다 뭐 쏟으신 분. 그 다들 소파 사러 간다, 막 음료수 사러 간다. <laughs> 그들 보고 진짜. 제비님한테 첫 번째 받고 다음날 밥 먹다 좋은 고고고 <laughs> 갑니다. 그래요. 내일 단법에서 하나 가져가세요.
여긴 틀렸어. 터가 안 좋은가 봐. 실시간으로 남의 돈이 활활 타고 있어요. 기억기억 한번 도배해 주십시오. 마지막입니다. 활활 태우고 정리해야죠. 500만 킹덤 스토리 유저들이여, 원기옥을 모아서 마지막 마무리를 영화처럼 아름답게 장식해 주오 갑니다. 가자! 킹덤 스토리는 4월 28일 5주년입니다. 우리 딸은 생일이 4월 22일이고요. <laughs> 반장 반장 작은 별. 돌려 돌려 돌림판 합성합니다. 합성 A 빼고 다 달려요. 고인물의 계정이라서 B급까지 합성하신다는 메시지가 왔습니다. 전국이 나왔고요. 돌려 돌려 돌림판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아, 방통 나왔습니다. 이따 처럼 뽑기가 다 끝났지만 지금도 기억기억을 쳐주시는 서건우님께 대단히 감사. 응? 여자 황철급이 딱 나오면 진짜 레전드인데 한번 보여줘. 이렇게 나오는 거 레전드. 아이씨, 머리만 길어 또. 씨, 이럴 거야 자꾸. 아차새 하나 건졌네. 하지만 신캐는 아직 잘 모르지. 관관관? 아, 이거 지금 봤어. 최부인. 기운 빠져. 노예야. 우리는 킹덤 스토리의 노예. 제가 약간 탑게임 한번 갔다 왔지 않습니까? 어잉? 이거 지금 B급이 하나 들어갔다고 B급이 나올 확률이 좀 있거든요. 현거가 나왔어요. 이게 4개가 각자 25%의 확률을 가지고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전문적으로 하는 유튜버가 아니에요. 이걸로 몇백씩 벌면 나도 맨날 하지. <laughs> 아니, 관우가 나올 확률 왕소군이 훨씬 낫지. 순욱이 나오고요. 오, 또 다른 B급이 나옵니다. 이러면 100%. B급 구분 잘 못해. <laughs> 한당. B급에서 이제 합성해서 나온 애들이랑 이제 섞어요. 섞고 섞고 돌리고 여기기가 나왔네요. 비테주찌님 뽑기를 맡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 한 말씀 해주시면 그 멘트 읽어드리면서 이거 합성하고 방종을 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수 나온 거 보자마자 확 방송 꺼버릴 거야. 20 잘 태우네! <laughs> 아니 왜 또 여기서 갑자기 호표가 나와. 준비 출발!
출발.
<laughs> 여러분 안녕! 즐거운 주말 보내!